사랑합니다. 교회에서만 쓰는 단어들이 있죠. 생각보다 많은 것 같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저는 부활이라고 생각합니다. 부활이라는 단어를 친구들이, 그러니까 예수님 믿지 않는 친구들이 쓰는 걸 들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영화에서나 나오는 단어, 아니면 소설책이나 만화책에서나 나오는 단어이죠. 그러나 교회에서는 부활이라는 단어가 정말 중요합니다. 그렇죠? 바울조차도 부활이 없다면 우리는 헛되다라고 표현을 했으니까 부활은 우리의 신앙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한 요소가 분명합니다. 마가복음은 다른 성경들도 부활을 다루지만 마가복음은 특히 더 이 부활을 굉장히 섬세하게 그리고 굉장히 임팩트 있게 다뤄요. 그래서 그 부분들을 좀 살펴볼 텐데 오늘 성경을 좀 앞뒤로 찾아보려고 합니다. PPT에 적어놨지만 성경은 또 앞뒤로 좀 뒤적여야 이제 내게 되는 것 같아서 몇 개를 좀 찾아보려고 하는데, 먼저 마가복음의 특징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예수님이 말을 못하게 막으신다는 겁니다. 다른 사복음서에서 예수님이 사역하실 때도 특히 귀신들한테 함부로 말하는 것을 허락하시지 않아요. 근데 특별히 마가복음에는 입을 막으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등장합니다. 마가복음 1장부터 계속해서 등장하는데 그 부분을 한번 보겠습니다. 1장 25절. 1장 25절, 네, 아예 띄워주세요. 1장 25절. 예수께서 꾸짖어 이르시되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그러니까 귀신 들린 사람에게서 귀신 쫓아낼 때 그 윗절에 뭐라고 귀신이 소리치냐면, 더러운 귀신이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려 왔나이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 줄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입니다. 라고 귀신이 외치죠. 마가복음 1장 내용을 시작하자마자 예수님을 고백하는 애는 귀신입니다. 근데 예수님이 그 고백을 받지 않으세요. 조용해, 입 다물어, 잠잠하고 나와라 라고 하십니다. 그 다음에 좀 뒤에 34절 보시면 예수께서 각종 병이 든 많은 사람을 고치시며 많은 귀신을 내쫓으시되 귀신이 자기를 알므로 그 말하는 것을 허락치 않으세요. 많은 귀신들을 내쫓으시는데 그 귀신들이 예수가 누구인지를 아니까 말하는 거를 허락을 안 해주세요.
예수님의 권세가 대단하지 않습니까? 대적이라고 할 수 있는 귀신들의 입을 말씀으로 막아버리십니다. 조용해라. 그럴 때가 아니다. 막아버리시고 조용히 나와라 라고 하시는 거죠. 또 조금 더 뒤에 44절, 1장 44절 보시면 이르시되 삼가 아무에게도 아무 말도 하지 말고. 44절은 밑줄 하나 그어두셔도 괜찮습니다. 44절, 한 나병 환자가 이제 예수님한테 고침을 받자마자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시냐면 43절부터 곧 보내시며 엄히 경고하사. 이건 귀신을 막으신 게 아니에요. 나병 환자의 입을 막으시는데 엄히 경고하사 삼가 아무에게 아무 말도 하지 말고 오직 제사장한테만 가서 네 고침받았다는 거 증거 받아와라. 그래서 너의 삶을 회복해라 라고 하시는 장면입니다. 조금 더 넘기셔서 3장 12절을 보시면 3장 12절 예수께서 자기를 나타내지 말라고 많이 경고하시니라. 그러니까 그 3장 그 앞부분 장면 보시면 여전히 사역하시면서 귀신들 내쫓으시는 그 장면인데, 동일하게 1장부터 3장까지 예수님이 귀신의 입은 하여튼간에 무조건 막으세요. 요거 잘 이용하면 괜찮을 것 같지 않으십니까? 요거 지혜롭게, 뱀처럼 지혜롭게 봐라. 내 대적인, 내 원수인 쟤네도 내가 누군지를 안다. 요거 잘 이용하면 예수님 사역이 좀 더 이렇게 쉽게 되지 않겠어요? 왜 막으실까요? 끝까지 막으십니다. 귀신의 고백은 끝까지 막아두세요. 5장 43절도 한번 보겠습니다. 5장 43절. 5장 43절에는 예수께서 이 일을 아무도 알지 못하게 하라고 그들을 많이 경계하시고 이에 소녀에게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라 라고 합니다. 이 회당장의 딸, 죽은 회당장의 딸을 살리시고 사람들이 막 난리가 났겠죠. 당연히 죽은 사람이 살아났으니 아마 의심하는 사람도 있었을 거고 막 그냥 그 자리에서 놀라서 정말 자빠지는 사람도 나왔겠죠. 근데 한사코 사람들의 입을 또 막으세요. 엄히 많이 경계를 하십니다. 귀신들은 볼 것도 없이 막아버리시고 사람들의 고백도 야, 도대체 누구냐 저 사람, 뭐냐 도대체 우리가 보고 있는 이 일은, 이런 고백들을 경계를 하세요.
이 표현이 되게 중요한데, 귀신들은 막아두시고 사람들의 고백은 막으시거나 굉장히 경고하시고 경계하셔서 조심스럽게 다루십니다. 7장 24절에도 7장 24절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께서 일어나사 거기를 떠나 두로 지방으로 가서 한 집에 들어가 아무도 모르게 하시려 하나 숨겨지지가 않는 지경에 옵니다. 예수님의 사역, 예수님의 말씀들을 통해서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다니기 시작하니까, 이미 그전에도 따라다녔지만 정말 큰 무리가 되기 시작하니까 이제 예수님이 무리를 피해 다니십니다. 그래서 아무도 모르게 하려고 하시는데도 자꾸 이제 드러나기 시작하는 거죠. 뭐가 드러나냐면 예수님이 딱히 드러내고 싶어 하지 않은 모습만 드러나는 겁니다. 그게 뭐냐 하면 오병이어 사건. 그게 뭐냐 하면 죽은 자를 살리시는 말도 안 되는 기적. 그런 게 뭐냐 하면 바다를 잠잠케 하시는 능력. 아, 저 사람 멋지다. 저 사람 우리 왕으로 세워두면 우리나라 다시 쓰겠네. 야, 로마도 이기겠다, 야. 저 정도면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이니까 저 사람 세워두면 할만하겠다. 요 부분만 계속 드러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지금 도망 다니기 시작합니다. 누구를 피해 다니시냐면 예수님 좋다 하는 사람들을 피해 다니시는 거예요. 35절 보시면, 7장 35절 보시면 이제 귀 먹고 말 더듬는 사람 이제 고치시면서 마지막에 하시는 말씀인데, 그의 귀가 열리고 혀가 맺힌 것이 곧 풀려 말이 분명하여졌더라. 그러면서 36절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경고하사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아라, 아무한테도 말하지 말아라 하면서 여전히 여기서도 막아두십니다. 예수가 눈먼 자의 눈을 띄웠고 말 못하는 자의 혀를 풀었어. 이거를 예수가 했다고 말을 못하게 하시는 거예요. 하나만 더 보죠. 8장 30절. 8장 30절에 이에 자기의 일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경고하십니다. 요 장면이 이제 진짜 중요한데, 예수님이 제자들 모아놓고 한번 물어보신 적이 있어요. 얘들아, 이제 벌써 너희가 나랑 다닌 지 3년이 다 돼가는데 사람들이 나를 뭐라고 요즘 부르니? 그랬더니 제자들이 길거리 다니면서 들었던 걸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선지자래요, 엘리야래요, 막 이런 이야기들 해요. 그랬더니 오케이, 사람들은 그렇구나. 그러면 나와 함께 먹고 자고 내가 하는 가르침을 듣고 내가 일으킨 이적들을 본 너희 제자들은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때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마가복음에는 주는 그리스도이시니이다 라고 베드로가 고백을 하죠. 그때 그 고백을 듣자마자 예수님이 먼저 뭐라고 하시냐면, 그게 우리가 읽은 그 다음 절이에요. 30절에 이에 자기의 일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못하게 우선 막아두시고, 제자들조차도 함부로 말 못하게 막아두시고, 그 다음에 31절 드디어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서 죽임을 당하고 그 다음에 사흘 만에 살아날 것을 비로소 그들에게 가르치십니다. 베드로의 신앙 고백이 나오기 전에는 예수님은 십자가와 죽음과 부활과 승천과 재림을 제자들에게 가르치지 않으셨어요. 복음의 핵심 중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이 내용을 막판까지 안 가르치십니다. 그러다가 예수가 누구인지 분명하게 말하는 신앙 고백이 나온 뒤에야 귀신들도 고백했고 사람들도 끊임없이 말하려고 했는데 그거 다 막아두셨다가 베드로가 신앙 고백하니까 다른 성경에서 뭐라고 하시냐면 예수님이 바요나 시몬아 너한테 복이 있다. 지금 네가 말한 건 사람의 힘으로는 알 수 없는 건데 지금 네가 말을 하는 걸 보니 하나님이 역사하고 계시, 하나님이 역사하셨구나. 아, 이제 때가 됐다. 내가 이제 죽어도 되겠다. 그래서 비로소 십자가 죽음과 부활을 가르치기 시작하십니다. 예수가 누구인지 이야기할 때 예수님이 드러내시고자 하셨던 자기 자신의 모습은 뭐냐 하면 귀신을 내쫓아요. 말도 안 되는 기적을 일으켜요. 바람도 멈춰요. 바다를 막 걸어요. 물고기를 막 만들어내요. 우리를 배부르게 해주실 수 있어요. 이런 거 아니고 나는 죽는다. 나는 죽을 거다. 그리고 다시 산다. 이거예요, 이거. 예수님이 드러내고 싶으셨던 건 이거. 복음. 그것도 복음의 핵심. 십자가 죽음과 부활. 이제서야 이거를 가르치시는데 그래도 신앙 고백 드디어 드러내시고 이 땅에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생겨나기 시작하는구나 확신을 가지시고 드디어 십자가 죽음과 부활을 가르치시니까 바로 그 다음 절 32절 드러내놓고 이 말씀을 하시니, 드디어 죽음과 부활을 말씀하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을 합니다. 그런 말씀하지 마세요. 당신은 그런 분이 아닙니다. 라는 거예요.
이게 몇 분 전에 신앙 고백했던 주, 당신은 내 인생의 주인이고 주는 그리스도, 구약의 선지자들이 그렇게 외쳤던 메시아시고 주는 그리스도시요 심지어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말을 했던 그 사람이 막상 예수님이 자기 입으로 내가 어떤 인물이고 내가 어떤 사람이고 내가 어떤 일을 할 건지를 제대로 가르치기 시작하시니까 붙들고 그런 말씀 하지 말아주세요. 당신은 그런 분이 아니시잖아요 라고 한다는 겁니다. 이게 저와 여러분의 한계이죠. 저희는 십자가와 죽음과 부활을 수도 없이 듣지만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다 이해하겠습니까? 그걸 다 이해하는 사람은 아마 없을 거예요. 이해는커녕 베드로처럼 아, 그거는 오케이 알겠고요. 이거나 좀 해주세요. 이럴 때가 훨씬 많은 거죠. 하나 더 찾아보죠. 14장 62절입니다. 14장 62절. 이제 14장부터 빌라도에게 이제 재판을 받는 장면이 등장하는데 60절부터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대제사장이 가운데 일어서서 예수께 물어 이르되 너는 왜 대답을 안 하니? 대답 좀 해라. 그러면서 이 사람들이 너를 치는 증거가 어떠하냐 하되 61절 침묵하십니다. 지금 대제사장이 막 조롱하고 치고 고통을 주면서 빨리 얘기해봐라. 네가 누군지 얘기해봐라. 네가 지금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하고 다니지 않았니? 그거 얘기해봐라. 근데 61절 침묵하고 아무 대답도 안 하십니다. 그래서 대제사장이 한 번 더 물어봐요. 다시 물어 이르되 네가 찬송받을 이의 아들 그리스도냐? 그랬더니 예수님이 드디어 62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니라. 신앙 고백 안 한 사람들한테 처음으로 지금 이야기를 해주십니다. 맞다. 내가 바로 네가 말한 그 메시아 그리스도, 찬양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이의 아들, 그게 나다. 그러면서 인자가 권능자의 우편에 앉은 것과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보게 될 거다. 예수님이 자기 자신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려주세요. 저희는 이런 걸 보고 바로 복음이라고 부릅니다.
복음, 복된 소식, 기쁜 음성, 예수님에 관한 모든 이야기가 복음인데 그 중에서도 예수님이 자기의 입으로 자기 자신을 가르쳐 주세요. 복음 중에 복음일 거 아닙니까? 근데 그걸 들으면 사람들은 항변하거나 그 다음 절 63절 대제사장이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우리가 어찌 더 증인을 요구하리요? 그는 신성모독을 한다. 그러니까 죽어 마땅하다라고 나옵니다. 예수님이 자기 자신을 소개하실 때마다 사람들의 반응은 이래요. 예수님이 능력을 베풀어 주시면 환호합니다. 기적을 베풀어 주시면 환호합니다. 기쁨의 눈물을 펑펑 흘려요. 그게 나쁘다는 건 아니지만 너무 자연스러운 반응인데 막상 정말 더 중요하다라고 말할 수 있는 예수가 누구인지를 자기 자신이 자기 입으로 말씀을 해주시는데 정작 그걸 들으면 이런다는 거예요. 그것도 내가 죽고 부활할 거다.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을 거다. 뭐 이런 얘기하면은 이게 마가복음이 고발하고 있는 성도의 모습입니다. 예수님의 침묵이 끝나요. 처음으로 가르치시는 거예요. 내가 그다. 나는 죽고 다시 부활할 자다. 내가 사망 권세를 이길 자다. 내가 그니라 가르쳐 주시는데 저희는 받지를 못합니다. 받을 능력이 안 돼요. 그릇이 안 되는 거예요. 예수님을 받을 그릇이 안 되는 거예요. 드디어 십자가의 죽음이 진행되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십니다. 그때 예수님의 무덤에 여자들이 제일 먼저 찾아가죠. 그리고 어떤 일이 일어나죠? 막 걱정하면서 가요. 아, 저 돌 무거운 거 앞에 막고 있는 거 어떻게 옮기냐, 큰일 났다. 누가 좀 안 옮겨주나 걱정하면서 막 가는데 이미 옮겨져 있고 안에 예수님의 시체는 없는 거죠. 그래서 도대체 누가 훔쳐갔냐 막 좌절하고 있을 때 천사가 나타나서 말합니다. 다시 살아나신 이를 찾느냐? 마가복음 표현은 이제 저희가 함께 읽었던 말씀인데 16장 6절입니다. 16장 6절, 청년이 이르되 놀라지 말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나사렛 예수를 찾는구나. 너네 예수님 만나러 왔구나. 너무 잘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 하냐면 그가 살아나셨고 여기 계시지 않다.
그가 이전에 자기 입으로 말씀하셨던 것처럼 십자가에서 죽으셨으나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 부활하셨어. 그 증거가 이 무덤이야. 봐봐라. 그러면서 막 기쁘게 말을 해주는데 가서 제자들한테, 베드로한테 이러라. 예수님이 이전에 말씀하셨던 것처럼 먼저 갈릴리에 가서 기다리고 계실 거야. 빨리 가서 말해. 그랬더니 이 여인들의 반응이 어떻게 나옵니까? 8절. 여자들이 몹시 놀라 떨며 나와 무덤에서 도망가고 무서워하여 아무에게 아무 말도 하지 못하더라. 이 여인들은 예수님이 죽었다 살아나신다는 거를 들었어요. 예수님의 입에서 직접 들었거든요. 아, 신의 입에서 말을 들었는데 어떻게 이렇게 모를 수가 있죠? 한 번만 하나님이 제 귀에다가 한국어로 해주야 사랑한다 이 말 한마디만 하시면 순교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수도 없이 듣고도 막상 부활을 목격하니 벌벌 떨면서 도망칩니다. 이게 복음의 무게예요. 이게 복음의 핵심 두 기둥 중 하나인 부활의 무게입니다. 저희는 부활을 감당할 수가 없어요. 어제도 장례식장 다녀오고 오늘도 장례식장 다녀온 죽음과 가장 가까운 이미지를 저희에게 보여주는, 입관했는데 거기서 일어나시면 어떡합니까? 그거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장례식장이? 저희는 부활을 감당할 능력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예수님이 근데 진짜로 부활을 하신 거예요. 그 반응은 여전히 복음을 이미 듣고 알고 예수님을 그렇게 사랑해서 제일 먼저 안식일 지나자마자 새벽같이 뛰어가는 그 여인들조차도 예수님의 부활을 받질 못하는 거예요. 아까 제가 잠깐 밑줄 그어도 좋다고 한 그 구절 기억나세요? 1장 44절에 나병 환자가 예수님 뭐라고 하시냐면 삼가 아무에게 아무 말도 하지 마. 근데 그 표현이 그대로 나옵니다. 여자들이 무서워서 아무에게 아무 말도 못해요. 마가복음은 맨 처음부터 맨 마지막까지 사람의 힘으로는 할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어요. 예수님이 누구인지 제대로 말할 줄 아는 사람이 한 명도 안 나와요. 딱 한 번 베드로 신앙 고백 나옵니다.
이게 부활이라는 거예요. 이게 저와 여러분이 믿는 그 복음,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셔서 우리를 구원하신다는 그 구원의 복음, 부활의 복음, 십자가의 복음, 그 기둥 중 하나의 무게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다 부활을 믿죠. 심지어 뭐까지 믿으세요? 예수님이 이렇게 살아나신 것처럼 저희도 죽었는데 다시 살 걸 믿는 사람들이 저와 여러분이죠. 그런데 어떻게 신앙이 없는 사람들과 삶의 모양이 똑같을 수가 있습니까? 죽었다가 다시 살아날 건데. 저희의 신앙이 정말 부활을 믿는 신앙이라면 어떻게 세상 사람들과 모양이 똑같게 삽니까? 죽으면 끝이라고 믿는 사람들과 죽으면 정말 허무라고 믿는 사람들과 죽어도 다시 살아날 거를 믿는 사람이 어떻게 같게 살겠어요? 어떻게 돈 의지하고 살겠어요? 다시 살리실 분이 있다고 진짜 믿는데 어떻게 문제가 터졌을 때 전화통부터 붙들겠어요? 나를 다시 살리실 그분 앞에 나오는 거지. 이게 부활 신앙입니다. 죽음을 경험해 보신 분이 혹시 계세요? 조금 다른 이야기일 수 있는데 저는 옆에서 한번 경험한 적이 있습니다. 이제 저희 아버지가 목사님이시니까 교회를 개척하시고 지하 상가에서 막 목회를 하실 때였어요. 그때 한 100분 정도, 100명 조금 넘게 모이셨던 상황 같은데 제 기억에 그때 그 권사님이 연세가 80이 아마 넘으셨을 겁니다. 정말 조용히 진짜 기도하시는 권사님이셨어요. 정말 멋있는 권사님이셨는데 소녀 같으신, 빼빼 마르고 그냥 늘 기도하러 앉으시면은 기본 2시간 막 기도하시는 그런 분 계시잖아요. 그 권사님께 간증을 한번 부탁을 드렸어요. 그래서 아유 나는 못해요 못해요 부탁하고 또 부탁드려서 하시겠다고 허락을 받았어요. 드디어 A4 용지 한 장에 삐뚤삐뚤한 연필로 간증을 써오셨어요. 그래서 저기 앉아 계신 권사님이 이렇게 나오셨어요. 간증을 하시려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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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셔서 여기 서셨어요. 그래서 종이를 펴시고 아, 아, 아 하고 쓰러지셨어요. 연세가 너무 많으셨어요. 근데 모양이 있잖아요. 쓰러지는 모양이. 주저앉으신 게 아니라 쓰러지신 거예요. 옆으로. 강대상이 그렇게 크게 울리는 건 줄 몰랐습니다. 그 조그만 권사님이 픽 쓰러지시는데 펑 소리가 나요.
그때 제가 21살 신학교 다닐 때, 그때 권사님 나오신다고 박수치고 막 하던 분위기가 싸해지면서 죽었다. 그냥 바로 느끼는 게 돌아가셨다. 교회에 간증하러 나오시다가 권사님이 돌아가시면 그 교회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때 명지병원 간호사 집사님이 그냥 뭐 뛰쳐나와가지고 막 업어서 바로 뛰셨어요. 안수 집사님 뭐 몇 분 그렇게 뛰쳐나가시고 남은 사람들이 뭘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는 거예요. 죽음을 눈앞에서 봐버렸어요. 죽으면 안 되는데 죽음을 <laughs> 경험했어요. 제 생에 또렷합니다. 아직도. 그때만큼 무서운 적이 없었어요. 나만 무서운 게 아니라 적어도 그 자리에 있었던 그 교회 성도님들은 다 무서웠어요. 벌벌 떨었죠. 벌벌 떨었어요. 그러다 이제 정신 차리고 몇 분 지난 뒤에 기도하자고 그래서 막 그때 이제 완전히 기도원처럼 막 변해가지고 기도를 하고, 권사님은 사셨죠. 심장 마사지에서 <laughs> 살아나셨어요. 저는 신학생이었는데 부활을 믿지 않았던 것 같아요. 죽음도 잘 못 받아들였어요. 그냥 성경으로 읽어서 아는 거고 설교 때 목사님이 그렇다고 하시니까 그랬던 거지. 저는 예수님의 십자가 부활을 제대로 모르고 있었습니다. 지금도 얼마나 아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그게 진짜 그게 바로 복음이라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꾸는, 진짜 죽음에서 다시 살아나는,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예수의 영이 저와 여러분 안에 계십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 세상을 바꾸셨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을 통해 저와 여러분이 밟는 그 땅을, 저와 여러분이 만나는 그 사람들을 하나님은 바꿔가고 계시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할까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예수의 영이신 성령을 보내시죠. 그 예수의 영께서 거하실 곳을 지정하십니다.
내가 여기 있을게 라고 하시는 거죠. 그게 어디냐면 저와 여러분이에요. 저와 여러분은 예수를 담는 그릇이 돼버렸습니다. 자격도 없고 능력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 돼버렸어요. 우리의 선택이 아니에요. 선택을 당해버렸어요. 저희는 복음을 담는 그릇이 되었습니다. 보석을 가진 질그릇이 되었어요. 그러면 사람들은 그릇을 보고 욕할까요? 아니에요. 그 안에 너무 찬란하게 빛나는 그 보석을 보면서 사람들이 와요. 자칫 잘못하면 질그릇이 잘난 줄 알지만 아니고, 죽음조차 이기시는 그 보석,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가 저와 여러분의 삶을 좀 꽉 사로잡았으면 좋겠습니다. 복음의 무게, 부활의 무게, 그 십자가의 무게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우리 찬양하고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